뺑송.
세기말에 파밍을 하러 왔다?
맹송.
제 양조 444입니다만.
<laughs>
무기 400.
프리님이 켰어요.
아니요. 원하시는 거 하시죠.
무기 400 지렸공.
오늘도 방송 안 들어가지나?
모르겠네요.
헐, 안 들어가져요.
냠.
트위치라도 켜드릴까요?
그럽시다. 부탁드립니다.
아, 방송 아직도 안 들어가져요?
네.
트위치 켰습니다.
얘는 왜 이러지?
폭탄 많아요. 전 내려갑니다.
해골풀이님, X 승열님이 받으세요.
도망갑니다.
뭐 노래 적어서 노래 들으세요.
바이.
이거 본인이 드셔야 되는 겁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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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승열님 어디 가셨어?
에라 모르겠다.
빨리 오세요.
일단 풀링하자.
뒤에 로모 와요.
에라모벨 다 불을 쳐버리자.
저 블러드 있는데.
300%가 막 넘어가는데요? 아, 300%야, 100%.
<laughs> 아, 100%는 괜찮습니다.
빨간색, 시뻘게.
100%는 애교, 애교.
오!
저기 거 드세요.
거기서부터 시작.
충격. 충격검 딜러 다 드신 거죠?
다음번에는 네. 동굴에 있는 거 먹고 나와야겠다.
잠깐만. 이거 내가 먹고. 해골 풀이님.
없나?
이거 해독으로 풀리죠?
풀려요.
네.
대사기.
알아서 디버프 풀겠습니다.
풀었습니다.
그쵸.
제가.
너무 좋아요.
안 돼, 저거 부셨다.
아, 달래기가 아니구나. 나 이거 블러드 펫이라서. <laughs> 아,
역삼 양꾼이에요.
네.
서브탱이 누구시지 지금? 누가 서브탱 하고 계시거든요?
<laughs>
<laughs>
초코나 민트 거예요. <laughs> 둘 중 한 마리입니다.
예, 이거 드세요.
<laughs>
아마 지금 파티에 베이다랑 말.
누가 대신 많이 맞아주고 계신데?
아!
안돼.
오.
여기 거 향누님 드세요.
네.
선생님들.
아우.
주님 안에 가서 까지. 주님 안에 가서.
<laughs> 내가 먹는다이.
내 거 챙기시고.
내가 먹는다이.
먼저 들어간 사람 돈 땡기.
하하, 머리끄댕이.
너무 가혹하신데?
모르겠습니다. 어글 칠 거니까 알아서들 하세요.
아, 오케이.
이렇게 할 수가 없는데? 변덕주였나?
<laughs> 근데 양조가 어글이 약해서 좀 그런 건 있어요. 동템 랩이어도 전템보다 어글 잡기가 빡세서.
변덕인 것 같은데? 램드 어글까지 뺏기겠는데? 아시죠?
속거 있잖아요, 속거.
눈속 안 주시는 것 같은데? 제 몸이 안 커지거든요, 계속?
어허.
지금 처음 봤거든요, 몸 커지는 이펙트?
무슨 소리십니까? 방금도 드렸는데.
지금 처음 봤는데.
프리님이 받으셨.
<laughs>
누가 저를 부르셨는데 방금? 기분 탓인가?
아니, 속보를 프리님이 받으신 것 같다고요. 아까 피다는 거.
아, 저를? 암살하시려고? <laughs>
아, 확실히 스펙 차이가 나니까 편하게 키울 수 있겠다 구나.
아, 폰꾼이구나 이번.
양조도 은근히 손이 바쁘네.
누를 게 많긴 해요.
그러니까요.
계속 눌러줘야 돼서. 대신에 이제 전탱은 방울 비면은 급사가 나지만 무가주가 비어도 급사는 안 나서 양조가 편하긴 하죠.
그렇죠. 방첨탑으로 내노 갈게요.
네.
공포니까 들어가서 광 치시죠.
대무.
그냥 이거 이 정도면 후방이 억을 더 잘 잡겠는데?
뭐가 사라진다.
달려.
33%.
달려. 놀려줄게. 달려.
뒤를 멈출 수 없습니다, 전사는.
계속 놀릴 거거든요? 겁나 빠르게 올 거임.
어둠 땅 때는 양조가 재밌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딜 스킬을 좀 많이 줘서
아, 딜 스킬이 늘어나요? 어? 이거 애드 나겠다. 나이스.
회전 학다리차기랑 그 풍운에 있는 기술을 좀 줘요.
어.
절명도 주거든요.
절명을요?
네.
꿀잼이겠네?
그래서 지금 양조보다는 딜이 더 세질 거라는 말이 있어요.
솔직하세요, 여러분.
거미 와요.
그리고 무가주가 없어졌어요.
방벽.
귀엽다. 하고 노남끼 명 아주 먹어버리고. 아, 빨간색이 있거든요? 이름 좋아 저한테?
<laughs>
<laughs> 누가 된 거지? 아, 어떻게 한 대만에 5분이 넘어가.
성파 터져서 그럴 거예요.
오타겟의 왕 분전이잖아요.
아, 그럼요.
푸리님 방울 올리셔야 될 것 같은데 계속 비는 것 같은데 방울.
<laughs> 아, 형님이 채워주시겠죠, 피.
끼가 방울이 계속 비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시죠. 와, 보스 어글 넘어갔어. 이번에 프리님이요?
봤어요, 저.
네, 이번에 승열님. 이번 흑두상 탱커 볼게요. 차단 안 왔고, 세버렸고, 타겟 바꾸시고, 승열님 차단 아니다. 들어가시고, 정면 조심. 거기 정면.
좋아요.
수사 팔다리까지 잘렸다는데 전 잘 모르는데.
아, 그래요?
딴 건 잘 모르겠는데 그 환희가 지금 너프돼서.
그 메인 전설 하나 보고 가는 건데 그게 완전 너프 먹었대요. 아예.
네. 그거 들었어요.
들어가서 차단, 들어가서, 들어가서.
귀찮다!
어, 차단이 안 됐는데 들어가서 해도? 뭐지?
<clears throat>
일단 자맹이 너프를 세게 먹긴 했더라고요. 사람들이 수사 다음은 너야 이러던데.
<laughs> 근데 왜 자맹은 왜 맨날 그렇게 간첩 보내버리냐?
<laughs>
디자인하기 싫은가?
해골 차단 한번 봐주세요. 충격파.
단단하신데?
그러게요.
힐러님의 <laughs> 고충이 들어간 소통인데.
<laughs>
제가 하는 건 없답니다. 저희 블러드 그냥 막내매 쓸게요.
네.
여기서 쓰면 안 올 것 같으니까.
네.
네모, 전사, 역삼냥꾼, 다이아, 그거, 끼, 네,
힐러.
쉣.
다이아 힐러, X 죽기.
아니면 제가 X로 갈게요.
제일 먼.
학자 선생님 열일하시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2초 남았어요.
네.
조심.
나
조심.
왕위한.
요번 주도 한 18타까지만 가야겠네. 킬러로는.
가능, 가능. 이럴 때 연습하셔야 됩니다.
얘로 위에까지 올라갈 거니까 조금만 살살 때려주세요. 혹을 넘어갔다.
주키가 맞았는데요? <laughs> 범인 잡았다잉. <laughs>
<laughs> 벌써 60%도 안 돼요.
도망가이!
도망가이. 조롱.
이관문, 이관문. 2첨탑, 2첨탑.
어우, 얘로 랜드까지?
슈가는.
차단은 슬라임인가?
이게 슬라임이야.
어? 피세팅 바뀌었다. 아, 넘락이 꺼져 있구나. 깜짝이야. 들어갈게요. 뽑아. 아니다. 같이 들어오시죠.
아, 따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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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많이 따가운데요?
가시죠, 가시죠.
아, 너무 빨리 죽는데?
램드 가시죠 이걸로.
네.
까비.
잘 됐습니다.
20%!
자세티가 너무 세다.
그렇게 아껴야겠다.
탱커. 이번에 푸링님.
네.
이번에 승열님. 포토상. 탱커.
어디? 오른쪽이다.
어, 피통 렉인가? 716KG?
누가 피통, 랜드 피통이야?
저요.
기름.
아!
아, 그것 때문에 그렇구나.
있네.
20에 탱커 빼고 다 내려가세요.
찐부로 올릴게요.
내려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두 마리만 더.
오케이, 오케이.
17초나 남았다고.
뭐야, 탱커다, 저기.
아! 생각보다 아프.
고맙습니다.
있어요.
수고하셨습니다.